오늘 영상에서는 강력함과 신뢰성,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혹독한 임무를 수행해온 전설적인 중형 헬리콥터 KA-32 A11BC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라 구조 소방 물자 수송 분야에서 하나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존재입니다. KA-32 A11BC는 러시아 Kamov 설계국의 동축 반전 로터 기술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으며, 강풍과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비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KA-32 A11BC의 가장 큰 특징은 상단의 두 개의 로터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동축 로터 구조입니다. 이 설계 덕분에 테일 로터가 필요 없으며 좁은 공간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특히 산악 지역이나 도심 고층 빌딩 사이, 그리고 선박 갑판과 같은 제한된 공간에서 이 헬리콥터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한국과 같은 산지가 많은 국가에서는 이러한 특성이 실제 작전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이 헬리콥터는 강력한 엔진 성능으로도 유명합니다. 두 개의 터보샤프트 엔진은 높은 출력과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무거운 화물을 외부 슬링으로 운반할 때도 성능 저하가 거의 없습니다. 소방 임무에서는 대형 물통을 장착해 한 번에 막대한 양의 물을 투하할 수 있고, 구조 임무에서는 인명 구조 장비와 의료 장비를 동시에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목적 운용 능력은 KA-32 A11BC를 전 세계 여러 국가에서 선택하게 만든 핵심 이유입니다. 조종석 내부를 살펴보면 실용성과 안전성에 중점을 둔 설계가 인상적입니다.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정보는 한눈에 들어오도록 배치되어 있어 장시간 임무에서도 조종사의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악천후 속비행을 고려한 항공전자 장비와 자동 안정화 시스템은 KA-32 A11BC가 낮은 시야 조건에서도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야간 구조나 산불 진화와 같은 긴급 상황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KA-32 A11BC는 특히 소방 헬리콥터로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산불 현장에서 이 헬리콥터가 물을 가득 담아 화염 위로 접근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 압도적인 장면을 연출합니다. 강한 하강 기류와 열기 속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며 정확하게 물을 투하하는 능력은 오랜 실전 경험과 검증된 설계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러한 특성 때문에 산림보호와 재난 대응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구조 임무에서의 KA-32 A11BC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해상 구조, 산악 구조, 대규모 재난 현장 등 다양한 상황에서 이 헬리콥터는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넓은 화물 공간과 높은 적재 능력 덕분에 구조대원, 장비, 그리고 구조된 인원을 동시에 수송할 수 있으며 호이스트 시스템을 통해 착륙이 불가능한 지역에서도 안전한 구조가 가능합니다. 외형적으로도 KA-32 A11BC는 매우 독특한 인상을 줍니다. 둥글고 단단한 동체, 위쪽에 집중된 로터 시스템, 그리고 실용성을 강조한 디자인은 화려함보다는 기능미를 중시한 설계 철학을 보여줍니다.
이 헬리콥터를 보면 임무를 위해 태어난 기계라는 표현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마지막으로 KA-32 A11BC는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현재도 여전히 현역으로 활약 중인 헬리콥터입니다. 지속적인 개량과 정비를 통해 현대 임무 환경에 맞게 진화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재난 대응과 구조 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강인함, 신뢰성, 그리고 검증된 성능을 모두 갖춘 KA-32 A11BC는 헬리콥터 역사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